어, 아, 홍대. 어, 어, 알았어요.
죄송합니다.
네, 집에 가면서 전화할게요. 알았어. 음.
누구야?
뭐?
남자 생겼어요?
아, 무슨 남자가 생겨.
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실실이 웃으시면서 어, 지금도 웃고 있어요.
아, 웃지, 울어?
남자 생기셨죠, 언니?
아니야.
아, 얘기해봐요.
아, 뭐가.
얘기해줘요.
뭘.
남자. 아, 왜 얘기 안 해줘요, 왜? 저 입 무거워요.
너 입 제일 싸잖아.
가벼워, 아니, 무거워요. <laughs> 선배님. 어디서 만났는데요?
아, 몰라도 돼. 아, 왜 이렇게 궁금해, 남의 사생활을.
아유. 저 선배님 사생활이 제일 궁금해요. 저 선배님의 사생활 삼백육십오 일 다 보고 싶어요. 알려주면 안 돼요, 선배님 누구예요?
아, 그냥 요즘 연락하는 애야.
진짜 비밀로 할게요. 진짜 얘기 안 해요. <gasps> 저 선배님 이런 거 보면 여우예요.
뭐가 여우야, 미친놈아.
아니, 아니 저랑 맨날 같이 있는데 언제만 언제 이렇게 만들어요?
아, 몰라도 돼. 그냥 있, 있어.
그럼 왜, 왜 궁금하게 왜 일부러 그, 저 나오니까 끊어요, 전화를?
아, 뭐. 아, 무슨 소리야.
일부러 궁금해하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
아이,
아, 얘기해줘요. 누구예요, 선배님? 아, 진짜 비밀로 할게요. 얼마 전 선배님 한시포차 갔다 온 날 그날 아니에요?
아, 무슨 소리야, 미친놈아.
그럼 두 달 전 별밤? 그때 맞죠?
야, 누가 보면 내가 엄청 막 외로워가지고 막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는 줄 알겠네.
누가 들으면 안 쑤시는 줄 알겠어요, 선배님. 아, 알려줘요, 선배님.
아이, 씨.
아, 진짜 비밀. 아, 이번에 오드방정 안 떨게요. 실패해도 헤어져도 안 놀릴게요.
아, 너, 나 놀릴 거잖아.
진짜 안 놀릴게요.
아, 뻥이야. 없어?
아이, 봐봐요, 누구면.
진짜 뻥이야. 전화한 척 한 거야. 네 반응을 좀 봤어. 내가 남자 생겼다면 네 반응이 어떤가 싶어서.
그런 식으로 무마하려고 하지 마요. 알려줘요.
아니야.
아, 빨리 말해줘요, 선배님.
아니라고. 아, 없어.
아, 진짜 입, 입, 입 안, 안 남을 거 이렇게요, 진짜.
아니, 그냥 네 진짜 몰카 한 거야. 속이려고.
진짜요?
어. 너무 저기 카메라도 있다고.
진주 선배 남자친구!
허허허. 알았어. 응. 어, 나중에 전화할게. 어, 나가면서. 알았어요. 응.
누구야?
아이, 남자지 여자랑 통화하겠니?
그래서 전화 안 받았냐?
네가 날 전화 안 했잖아.
그래, 너도 이제 연애 좀 해야지. 어?
그래, 연애해야지.
연애 그지 같은 애들만 만나가지고, 그지 같은 애들만 만나가지고.
내가 언제 그, 야, 내가 언제 그지 같은 애들, 야! 그지 같은 애들 안 만나서, 야! 아하. 어. 아니야. 아이, 아니야. 어.
어.
알았어요. 어, 나가면서 연락할게. 어, 나도. 네. 끊어.
엄마야?
아니?
집에만 있어? 언니는?
왜 나가야지. 잠깐 누구 만나기로 했거든.
엄마?
무슨 엄마야.
방금 그 도도한 표정 뭐지? 기분이 너무 나쁘네. 뭐 할 말 있어?
<laughs> 아니, 안 궁금해? 내가 전화 누구랑 했는지.
그게 왜 궁금해?
<laughs> 아니, 누구랑 전화했는지 안 궁금하냐고.
에, 목소리부터 일단 일도 궁금하지 않았어요.
<laughs> 아, 어떻게 안 궁금해?
아, 궁금해야 돼?
넌 나랑 같이 살잖아.
그래서 안 궁금한 거야.
나 요즘 썸 탄다니까?
타. 좋겠네.
남자를 만난다니까?
난 남자를 만난다니까.
<laughs> 내가.
응, 만나. 욜로 오빠 만나고 현지 오빠 만나고.
그래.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니? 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
이런 거 못하겠다.
그 사람들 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를 잘 눌리던데. 아, 내 것도 눌러줬으면 좋겠는데. 보고 있나? 내 거. 님 설정, 님 설정.